문래동에서 혼자 놀기. 일단 숨겨진 맛집부터 가볼까요? 연륜이 느껴지는 식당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푸근한 옛 부엌부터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메뉴가 딱 하나라서 앉아있으면 인원수에 맞춰 알아서 갖다 주십니다. 고등어조림 백반입니다. 푸짐한 김치에 통통한 고등어와 잘 익은 무까지. 너무 맛있겠죠? 밥을 먹었으니 움직이도록 해볼까요? 문래동에도 클라이밍장이 있습니다. 탈의실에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Let's go! 스티커 색깔별로 난이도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같은 색깔의 홀드만을 사용하여 맨 위에 홀드까지 두 손을 모아 터치. 그 자세로 3초간 버틸 수 있는 안정된 자세가 되어야 진짜 성공! 단계별로 깨는 맛이 있답니다. 예술이 유명한 문래동, 공방도 정말 많은데요. 고민하다가 캔들 공방을 찾아가 봤습니다. 수업 종류도 정말 무궁무진한데 제가 만들 작품은 디퓨저라서 원하는 향을 3가지 골라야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3가지 향을 골랐습니다.
마지막으로 꾸며주는 단계에서는 생각보다 컨트롤이 조심스러워서 꼭 미리 예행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후에도 선생님이 잘 도와주셔서 똥손도 걱정 없이 완성할 수 있었어요. 너무 예쁘죠? 선물하기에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분위기 좋은 카페를 소개합니다. 으리으리하지만 감성적인 분위기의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탁 트여 있어서 답답하지 않아 좋네요. 넓은 좌석은 물론이고 분위기도 좋아서 학생과 직장인들이 공부하거나 독서하러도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와도 좋고 혼자 와도 무리 없는 베이커리 카페였습니다. 이상 문래동 혼자 놀기 활동편이었습니다.